고구마가 건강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도 천천히 올리는 저혈당 지수 식품이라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십니다. 그런데 고구마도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아무 음식과 함께 먹다 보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단순히 효과가 떨어지는 수준이 아니라 장 건강을 해치고 영양 흡수를 방해하며 어떤 경우엔 특정 영양소가 체내에서 독처럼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고구마를 자주 먹던 삼십 대 여성 A씨가 반복적인 복통과 변비로 병원을 찾았는데요. 검사 결과는 위장 기능 저하와 장내가스 과다로 인한 복부 팽만이었습니다. 식습관을 살펴보니 고구마와 특정 음식을 매번 함께 먹은 게 원인이었죠. 이처럼 고구마는 아무리 좋은 식품이라 해도 어떻게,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구마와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요. 이 조합만 피해도 고구마의 영양을 제대로 흡수할 수 있고 소화불량, 복부 팽만, 혈당 급등 같은 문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잘못된 조합으로 먹는다면 위장에서 발효가 생기거나 미네랄 결핍, 탈모, 골밀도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죠. 좋은 연료도 잘못 넣으면 엔진이 망가지듯 고구마도 아무 음식에나 곁들이는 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계란입니다. 고구마와 계란, 둘 다 건강식으로 유명하죠. 그래서 도시락이나 간편식으로 함께 먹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이 조합은 생각보다 소화에 큰 부담을 줍니다. 고구마는 위에서 발효되기 쉬운 전분식품이라서 섬유질이 많아 소화 속도도 느리죠. 반면 계란은 단백질 함량이 높아 소화를 위해 강한 위산이 필요합니다. 이 두 식품이 함께 들어가면 위장은 동시에 두 가지 전혀 다른 소화작용을 강제로 수행하게 되는데, 이때 위산과 소화 효소가 충돌하면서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이 생기게 됩니다. 식후 한 시간 안에 더부룩함을 느꼈다면 팔십 퍼센트 확률로 고구마와 계란 조합 때문입니다. 예전엔 고구마랑 계란을 같이 먹어도 괜찮았는데요. 하실 수 있죠. 그건 위산 분비 능력이나 장내 미생물 환경이 좋았을 때 이야기입니다. 스트레스, 수면 부족, 장 기능 저하 같은 조건이 겹치면 같은 음식 조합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달고 부드러워서 고구마와 잘 어울릴 것 같지만 이 조합은 혈당에 매우 안 좋습니다. 고구마 백 그램에는 평균 이십칠 그램의 탄수화물, 바나나 한 개에는 이십삼 그램의 당분이 포함되어 있어 두 가지를 함께 먹을 경우 한 번에 오십 그램 이상의 당분을 섭취하게 됩니다. 이는 콜라 한 캔에 들어있는 당류 약 삼십구 그램보다 훨씬 많은 수치죠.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그에 따라 피로감, 졸림, 식욕 폭발 같은 현상이 이어지게 됩니다. 특히 당 대사에 민감한 당뇨 전단계 환자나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에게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게다가 바나나와 고구마 둘 다 마그네슘이 많아서 한꺼번에 섭취할 경우 체내 칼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흡수 경쟁을 하는데 고구마 백 그램당 이십오 밀리그램, 바나나 백 그램당 이십칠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을 포함하고 있어 함께 먹으면 하루 권장량의 삼십 퍼센트를 한 끼에 섭취하게 되는 것이죠. 이때 칼슘 섭취가 부족하면 장기적으로 골밀도 저하를 부를 수 있습니다. 즉 고구마와 바나나 조합은 건강 간식 같지만 장기적으로는 건강을 해치는 잘못된 습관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탄산음료입니다. 고구마를 먹고 탄산을 마시면 더부룩함이 심해진다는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지 않으세요? 고구마는 원래 위에서 발효되기 쉬운 식품이라 장내 가스를 많이 생성합니다. 여기에 이산화탄소가 가득한 탄산음료를 마시면 위장 내부의 가스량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위식도 역류, 심한 경우 속쓰림과 가슴 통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을 겪는 분들에겐 이 조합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탄산음료의 산성도는 고구마에 포함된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철분은 공복 상태에서 흡수가 잘 되는데 산성도가 높은 음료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고구마는 식물성 철분인 비엘철이 들어있는데 이는 본래 흡수율이 낮아서 조금만 방해를 받아도 철분 결핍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고구마를 먹어야 하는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고구마를 단독으로 먹되 식사 두세 시간 전에 간식처럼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막아주고 혈당 상승도 완만하게 도와줍니다. 둘째, 고구마와 단백질을 함께 먹고 싶다면 계란 대신 닭가슴살이나 두부처럼 비교적 소화가 쉬운 단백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고구마를 먹은 뒤에는 물이나 차를 마시는 것이 가장 좋으며 탄산음료는 절대 피해야 합니다. 특히 군고구마나 찐고구마를 먹을 때는 더더욱 주의해주세요. 고구마는 훌륭한 식품이지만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조합, 계란, 바나나, 탄산음료. 이 세 가지만 피해도 고구마의 영양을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같은 방식으로 먹는다면 건강검진 결과지에 깜짝 놀랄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오히려 효과가 극대화되는 최고의 음식 조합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